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화그룹입니다. 자, 최근 이화그룹의 그 변화 상황에 대해서 제가 가끔씩 이제 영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뭐 익히 아시다시피 이제 더 바이오하고는 한 몸이 돼버린 거고요. 그러니까 더 바이오 같은 경우가 이제 이쪽에 이화그룹 쪽에 편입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이죠. 뭐 최대 주주가 된 상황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더바이오 상황을 지금 현재 우리가 잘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해성 옵틱스도 어차피 지금 주요 주주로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CB를 인수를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지금 어떤 상황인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해성 옵틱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뭐 정리 매매할 때면 이때 주가에 영향을 줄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알아보는 거고, 또 뭐 가처분 신청이 또 만에 하나 또 인용이 될 경우도 대비하는 거고, 그리고 또 비상장으로 가실 분들의 입장에서는 또 이와 같은 상황을 알고 가셔야 되니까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 부분들을 총체적으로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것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처음으로 그 대박주를 하나 찾은 게 있어요. 영상 끄트머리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초점은 영업이익이 금년도보다 내년도에 10배 정도 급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네, 그래서 여기 그 요점이 나와 있죠. 네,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해볼 필요가 충분히 있습니다. 네, 요거 한번 확인하셔서 여기서는 한번 대박을 한번 내보세요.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화그룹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하튼 참 갑갑하신 상황인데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꾸 주시고 계심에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여하튼 지금 이화그룹과 관련이 된 이야기나 종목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체크하면서 가야죠. 가처분 신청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제가 텔방에서, 무료 텔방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드리고 판단 드리고 있으니까 이아이디 입장, 이화전기 입장, 뭐 이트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텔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네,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더 바이오는 이미 이화 쪽이 이제 최대 주주가 된 거예요. 더 바이오는 이제 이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바이오 상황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뭐 주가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요 정도 범주에 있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9월 16일에 임시주총에서 정관 변경한단 말이에요. 정관 변경하면서 CB 발행이라든가 또는 뭐 재산배정 유상증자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작품을 이제 이화 그 김영준이가 또 만들 수 있어요.
그죠? 메자닌 만들 수 있고 뭐 신사업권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더 바이오와 관련해서 재료가 나온 거 보니까 교육사업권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왔네요. 8월 12일자로 article이 하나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더 바이오메드의 좀 언플성, 언론 플레이성 긍정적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업 사각화 성공 신화 쓰나 그래가지고 일단 플러스 요인의 재료로 등장이 됐네요. 여하튼 여러분들이 이화그룹 주식을 지금 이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김영준이가 밉지만 더바이오메드를 일단 인수를 한 거니까 더바이오메드 관련해서 좋은 얘기 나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왔던 거 일단 목격할 수 있었고, 그 중요한 거는 여하튼 정관 변경을 어떤 목적을 갖고 내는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거 그래서 들어오는 대로 나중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더바이오메드 뭐 추가 상장된 거는 제3자 배정 물량이니까 이건 뭐 지금 물량화 될 거 아니니까 상관없고요. 그리고 해성옵틱스는 이제 주요 주주로 된 거잖아요. 얘네들은 과거 기사 찾아보면 6월 달에 그 증설 통해서 실적 개선을 한다고 그랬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요 부분도 우리가 앞으로 체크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 지금 현재 두 기업을 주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하튼 이 이화그룹 입장에서는 그 주주가 된, 그리고 최대 주주가 된 두 종목의 상황을 앞으로도 계속 checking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해성옵틱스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정관 변경 얘네도 할 것 같아요. 그죠? 나중에 이제 그런 그 속셈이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최대 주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나중에 뭐 그런 속셈을 좀 일단 내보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법이 개정이 되면은요, 최대 주주 아닌 이 주주들도 충분히 사측에 태클을 걸 수 있어요. 태클을 걸면서 이화그룹 김영준이가 해성옵틱스에 어떤 압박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런 부분들도 이제 지켜볼 패턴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처분 신청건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 가처분 신청건과 관련해서 제가 다른 기업의 상황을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유나 조광 ILI 같은 경우는 이 가처분 신청이 기각됐어요. 좀 유감스럽게도. 자, 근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요. 이 대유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뭐 몇십 원 정도에 거래되는 게 아니라 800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800원대. 그러니까 보시면 이 정도의 시세를 지금 현재 정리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대유 같은 경우도 이화그룹 종목들과 비슷하게 이 자산 가치가 좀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대유 같은 경우는 한 3,100원 정도, 3,141원 정도의 자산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매매 때 이렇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시세를 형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 상장이 안 돼서 이제 비상장으로 갔다 하더라도 가치가 있는 놈들은 나중에 또 살아날 수도 있다는 어떤 그 희망을 가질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리매매가 될 때 자산 가치가 있는 종목들은 절대 쉽게 크게 하락하지 않아요. 이런 어떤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EID나 뭐 이화전기 뭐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 뭐 잘 아시다시피 EID 같은 경우도 지금 EID 그 재무제표입니다만은 지금 뭐 BPS가 한 775원이고요. 네, 이화전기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1039원이에요. 그러니까 자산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 있는 그 이화전기나 EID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하에서 정리매매 때 가격이 우리가 생각하는 헐값에서 위쪽으로 좀 올라올 개연성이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 이제 정리매매가 된다면. 그죠? 이 정리매매가 되면은요, 투기적인 매매가 됩니다. 투기적인 매수세가 또 붙어요. 뭐 이를테면 여러분 지금 대유 같은 경우도 이게 하루에 등락폭이 뭐 79%뭐 80% 이렇게 되는 그런 변화가 많기 때문에 이 변화에서 초단타 매매로 차익을 크게 얻으려는 그런 그 초단기 매수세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세가 크게 변동하면서 초단타 투자자들한테는 이제 기회를 주기도 하죠. 자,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EID나 이화전기나 이트론이 가처분이 좀 인용이 돼서 다시 거래 재개가 됐으면 좋겠고, 더 바이오메드나 또는 해성옵틱스에서 좋은 기회를 또 만들 수 있는 건에 좋은 재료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뭐 만에 하나 이런 것들이 잘못돼 가지고 이제 정리매매로 갈 경우도 일단은 다 생각을 해놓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비상장으로 가고자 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이런 분들 입장에서도 더바이오메드나 해성옵틱스의 상황을 좀 봐야 될 겁니다. 그죠? 여러 가지 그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여하튼 우리가 완전한 결정이 나기 전까지는 그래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러 가지로 알아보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꼭 요 전번으로 EID, 이화전기, 이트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좀 더 좋은 정보, 빠른 정보, 정확한 정보와 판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를 꼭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EID 입장, 이화전기 입장, 이트론 입장 막 이런 식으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어렵지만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 곁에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대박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에서는 한번 좋은 승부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